동물의 숲 코스프레 섬 제2탄! 저는 동숲에서 평소 여러가지 캐릭터의 의상을 만들고 그 의상을 옷가게인 에이블 시스터즈에 전시해 두는데요. 그럼 저희 섬 주민들이 제가 만든 의상을 입고 다녀 그걸 이용해서 이전 저희 섬을 코스프레 섬으로 만들어 봤었는데, 오늘은 이 전시해둔 의상을 싹 바꿔서 저희 섬 주민들에게 새로운 코스프레를 시켜봤습니다. 가장 먼저 주술회전 게토의 의상으로 바닐라는 특히 저 의상을 좋아해서 자주 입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은 최애의 교복으로, 교복 자체는 여성용이지만 톰스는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잘 소화해내는 한편, 반면 펭구는 너무 끼지 않아? 그거 말고도 운동을 좋아하는 운동광 니토는 화산파에 들어가고 싶은지 신기하게 화산귀환 제자복 의상을 입고 다녔고, 그 밖에도 블리치, 미쿠, 손오공 등 주민들의 여러 코스프레를 하고 다니는 코스프레 섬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탄지로 의상은 왜 아무도 안 입어주냐? 열심히 만들었는데.